안녕하세요, 템스터입니다. 여긴 어디냐면요, 보라펫입니다. 여길 왜 왔냐면요, 여러분들한테 네덜란드 순종 드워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블로그랑 인스타에 세 마리 친구를 올렸어요. 그 친구들이 굉장히 이뻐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제가 어디서 이 친구들 데려오는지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현재 분양하고 있는 네덜란드 순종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고, 네덜란드 순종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햄스터도요, 토끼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토끼를 한번 분양을 해볼까 하면서 검색을 해봤는데, 어, 네덜란드 순종 드워프가 한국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과연 이 친구들은 어디서 오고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알아보니까 어, 여기 보라펫에서 어, 직접 브리딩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아까 듣기로는요, 네덜란드 순종 드워프는요, 최소 팔백 그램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아까 템스터가 어, 국내 드워프를 키워봤는데 확실히 이 친구들은 성체가 됐을 때 뭐 일 점 이 킬로그램 또는 이 킬로그램까지 큰 친구를 봤는데요. 얼마나 클지는 몰라요. 하지만 네덜란드 순종 애기들은 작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덜란드 순종하고 국내 드워프를 비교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블로그를 했기 때문에 블로그를 한번 보시고 생김새랑 외모를 보시면 확실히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말이 길었네요. 여러분들 네덜란드 드워프 순종 애기들 일 개월 정도 된 친구들을 보면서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갑시다. 펫에 오게 되면요, 여기가 접견실이고 분양하는 곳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이라도 여기로 오게 되면 이 공간을 오시게 될 텐데요. 여기에는 이제 토끼 케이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저는 이 케이지를 봤는데 굉장히 크고 한 마리 키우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중국에서 수입을 한다고 하는데, 어, 저는 이 케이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이거는 현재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케이지인데요. 케이지가 어, 커서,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가 토끼가 있는 곳인데요. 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곳이에요. 자, 와, 이렇게 어때요? 어, 깔끔하게 잘하고 계시죠? 지금 앞에 보이시는 친구가 네덜란드 드워프 친구예요. 이 친구는 이제 초코 색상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요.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현재 육 주 정도 됐다고 들었는데요. 한 달이 넘었어요. 이 친구들은 이제 한 달 차에는 굉장히 이쁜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한 육 주 정도 되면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국내 드워프랑 비교하자면, 어, 훨씬 더 이 친구가 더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귀도 짧죠? 그리고 체구도 그렇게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토끼가 이렇게 반려동물로 <laughs> 잘 키우고 있다는 것도 이번에 많이 알게 돼서 음, 저는 네덜란드 드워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거는 이제 블랙이에요. 어때요, 여러분들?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저는 블랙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귀가 굉장히 짧고 이 친구는 아직 소심해서 어, 저한테 잘 오질 않는데요. 음, 저는 이 친구를 확실히 보면은 어, 국내 드워프랑 네덜란드 순종 애기들하고는 굉장히 다른 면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얼굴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때요? 어, 천천히 만져볼게요. 아직 겁이 있어서. <laughs> 어, 어. 이 친구들은 겁이 많기 때문에 겁이 많으면 귀를 등에다 붙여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게 천천히 만져주셔야 돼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이 초코 색상이 굉장히 귀한 모프라고 들었어요. 여러분들 초코 색상 토끼 보셨어요? 저는 여기 와서 처음 봤어요. 어떡해요? 검은색하고 초코가 확실히 비교가 많이 되죠? 야, 이쁘다. 들이 아시는 네덜란드 드워프 토끼는요, 어, 분양가도 상당히 높습니다. 어, 분양가가 뭐 토끼가 뭐 백만 원이 넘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저는 그만한 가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데리고 있으면서 좋은 점은 어우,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애교도 많고 사람하고 핸들링만 잘 되면 어, 사람하고 교감도 잘 되고 훈련도 잘 되는 네덜란드 드워프, 제가 느낀 거로는 확실히 더 이뻐요. 더 이쁘고 모량도 많고 생김새도 어, 성체가 돼도 확실히 더 이쁘고요. 어, 저는 이런 토끼가 있다면 집에서 한번 키울 것 같아요. <laughs> 를 감상하실게요. 이렇게 네덜란드 드워프 순종 토끼를 보니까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저는 실제로 이렇게 봐도 일반 토끼랑은 정말 다르다고 많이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보셔야 돼요. 이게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영상으로도 봐도 아, 귀엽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직접 보면 정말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애니, 애니 또는 만화에서 찢어 뭐라고? 만화에서 나올 수 있을 만한 애기들이거든요. 그리고 국내 드워프랑 네덜란드 분양가는 정말 극과 극입니다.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국내 드워프는 보통 뭐 오만 원부터 팔만 원 이렇게 분양이 되는데, 네덜란드 순종 애기들은 퀄리티별로 A, B, C라고 하면요, 굉장히 이쁜 친구들은 분양가가 높고요. 그 다음 B, C 이렇게 해도 백만 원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토끼는 왜 이렇게 분양가가 비싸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 강아지도 이쁜 친구들은 뭐 몇백까지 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토끼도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토끼도 팔 년에서 뭐 십 년 이상 크는 친구도 있고요. 네덜란드 순종 드워프는 저도 이제 계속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분양을 할 건데요. 제가 계속 키우면서 느낀 점을 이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네덜란드 드워프 순종은 이렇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안녕!